이 차량 같은 경우는 X3 2020년 5월 8월식이고요.
네. 네.
주행거리는 6만 킬로대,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
네. 네.
너무 감격스러워서 지금 말이 안 나오네요. 일반 모델 아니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.
네. 네.
302 xDrive x라인 모델 차량이고요. 지금 보이시면은 이쪽에 왜 주유구가 앞에 있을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
네.
전기.
잠시만요.
전기를 냠냠 먹어야 돼서.
네, 전기 충전할 수 있는 요 플러그 전기 충전 라인이 앞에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네. 아. 전 여기서 충전하는 줄 알았어요. 돼지코에 이렇게. <laughs> 네.
그거는 이제 저희 PD님이 사고 다니시는 코나가.
아, 코나는 돼지코로 먹이나요? 코로 먹여요? 코끼리네요. <laughs>
<laughs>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기차가 아닌데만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라인이 있고요.
네. 네.
전기차로만, 전기 모드로만 해서는 주행거리가 많진 않아요. 한 20km 정도 수준으로 제가
네.
방송 좀, 20km 정도 이제 주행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, 가장 좋은 점은 이제 나는 정말 출퇴근 거리가 왕복 정말 20km, 30km밖에 안 된다 하시면은 정말 흔히 말하는 집밥 전기로만으로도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
네. 네. 네.
물론 전기 모드를 다 쓰게 되면은 이제 가솔린으로 돌아가고 일정 속도가 넘어가면은 전기 모터가 뒤받쳐 주면서 하는 타입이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오. 네. 그러니까 결국엔 그냥 가솔린으로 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유류비를 좀 더 아껴볼 수 있죠.
훨씬 유리하고, 그 다음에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가장 좋은 점!
네. 뭐예요?
전기차 충전 구역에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 주차할 수 있어요?
아, 그럼요.
아, 좋다.
전기차로 충전을 해야 되는 차이기 때문에.
야, 그 전기차 주차구역도 널찍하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네, 일반 차량보다 넓더라고요.
충전을 또 저속 충전을 하게 되면은 얘도 그래도 한 7, 8시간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퇴근하고 와서 바로 충전해서 딱 꼽고 하면은 저희 PD님 같은 <coughs> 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자리가 없어지죠.
네. 아, 딱 저녁에 두면 되겠네요. 네. 네. 아. 어쩔 수 없죠. 뭐 선착순이니까요. 차량 구매도 선착순이잖아요.
그렇죠.
네.
차량 구매, 전화 상담 다 선착순.
<laughs> 인생에 좋은 것들은 다 선점하는 사람이 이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발 빠른 사람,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주유권도 15만 원 받아가는 거고요.
맞습니다. 네.
<laughs> 자, 안에도 한번 볼까요?
실내는 지금 이제
네. 어우, 차 좋다.
브라운 인테리어 요걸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
한번 타야지. 네. 오, 네.
뭐 워낙 BMW 다들 잘 아시죠? 자, 깔끔한 디스플레이 디자인부터 이제 열선 시트, 뭐 기본 주행 보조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아니, 차키를 계속 들고 있었는데 피디님 들어오는 척 하다가 다른 데로 가시더라고요.
<laughs>
자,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와, 근데 이거는 차 안에도 거의 다 신식으로 느껴지는데요?
그렇죠.
네.
이제 20년식이기 때문에.
네.
민상님 BMW니까 바로 타버리시네요.
네, 괜찮죠? 잘 어울리나요? 아, 또 타보고 싶어가지고.
근데 생각보다 탔을 때 차체가 그렇게 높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네.
BMW 자체가 워낙 시트 포지션이 조금 낮은 차량이다 보니까 SUV 대비 조금 낮은 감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
네, 네. 네. 그래서 좋아요. 저는 SUV 이렇게 쑥 올라가 있는 차는 별로 제 취향이 아니어가지고. 주행거리도 61,000km 잘 나와 있습니다. 어휴, 언제 벌어서 이 차를 타볼까요? <laughs>
충분히.
벤츠 타면서.
네.
<laughs>
그리고 또 이 브라운 시트까지도 안에 차량 외관이랑 잘 어우러지는 것 같습니다. 더 고급스러움이 더해지는 느낌이 들고 뒷좌석도 엄청 넓네요. 뒤에.
아, 넓다.
네.
네, 엄청 넓어요, 진짜.
이제 X3가 되게 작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실내 사이즈도 잘 나왔고요.
네.
그 다음에 뭐
뭔가 여기가 좀 이 엉덩이 시트 부분이 좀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가 더 넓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느낌이요. <laughs> 개인적인 후기였습니다. 자, 안에 <laughs> 뒤에 에어벤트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빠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
네.
타이어도 앞에가 6mm, 뒤에가 4.5mm 잘 남아 있어서 그 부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예쁘네요. 그냥 일단 예쁘다는 말밖에 안 나와요. 전 제가 좀 좋아하는 요즘 관심 있는 차 중에 하나여서. 근데 이제 이런 차가 그거죠. 작은 차 타고 있다가 그거 대차해서 타야 딱 맞는 차죠.
그렇죠.
네, 30만 원 할인도 받아가실 수 있고 저희한테 가져오시면은 금액 어떻게 잘 해주시나요?
뭐 전화만 주셔서 찾아만 와주신다면 그냥 살짝만.
네.
네.
알겠습니다. 전화를 줘야 되니까.
그렇죠.
그죠? 일단 둘이서 얘기해야 되잖아요.
맞습니다.
<laughs> 네, 네.
둘이서 조용한 공간으로 이동하셔서 안내해드릴 수 있고요.
네, 아래 번호로 전화 주시거나 문자 주시면은 우리 웅영 과장님께서 상담 친절하게 도와주실 거니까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플러그인 예쁩니다. 가야죠, 다음 차로. 발걸음이 안 떨어지네요. 이쁘긴 해. 네, 이쁘긴 해요, 진짜. 근데 진짜 예뻐요.
잘 나왔죠, 디자인.
네. 그 돼지코가 너무 크지 않아서 요즘 차는 그 돼지코 엄청 크게 나오잖아요.
맞아요.
신형은 그릴이.
거기에 코에 불도 들어와서. <laughs>